안녕. 지금은 6시 24분이고요. 오늘은 조금 늦었어요. 원래 6시 조금 안 되면 일어나는데 오늘따라 조금 늦게 자는 것 같네요. 오늘은 또 출장도 있고 아침에 면접도 있고 이것저것 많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저의 하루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시가 됐는데도 안 일어나서 한번 가보려고요. 겠네. 아, 주아야, 너 여기 떨어지는 거 아니지? 주아야. 엄마 목소리 듣고 일어난 거야? 우리 주아 잘 잤어? 새 침대에서 잔 하루 어때, 주아야?
잘 잔 것 같아.
어떻게 알아?
저기서 잤는데 여기까지 왔어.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스스로의 힘으로.
우리 주아 대단한데? 밥 먹이고 있어요. 예전에 진짜 완전 아기 때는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진짜 거의 1시간 넘게 한 적도 있었고, 아기가 크잖아요. 빠는 힘도 세지니까 점점 시간을 줄였어야 했는데 그걸 몰랐던 거죠, 제가. 좀 시간을 줄여서 이제 10분 정도만 하면 되거든요. 저의 삶의 질도 완전 올라갔어요. 주아가 일찍 일어나면 밥 주다가 이렇게 슥 잠들거든요. 그게 제가 가장 행복한 시간이에요. 아침은 항상 잇더핏 거의 고정으로 먹고, 집에서 조금 여유 있을 때는 요거트랑 로슈얼 먹거나 아니면 간단한 볶음밥 같은 거 먹거나. 녹차 라떼 맛이 반응이 엄청 좋더라고요. 녹덕 분들이 완전 좋아하시는 그런 반응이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출장 가려고 오늘은 조금 일찍 출근을 했어요. 30분, 40분 정도 먼저 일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화이팅! 가는 길에 잠깐 유축했습니다. 제가 잠깐 부재 중일 때나 이럴 때 애기한테 해동해서 줘야 되기 때문에 틈틈 날 때마다 이렇게 유축을 해요. 지금 뭘 하러 왔냐면 잇더핏 대용량 지금 초코맛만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몰딩 대용량이 나올 예정이에요. 대용량 패키지 감리를 보러 왔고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아기를 낳으면서 뇌도 같이 낳은 건지 너무너무 깜빡깜빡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 주차장에 차를 대놓고 차 문도 안 잠그고 감리 볼 때 필요한 용기도 안 가져오고 저랑 같이 온 팀원분께서 가지러 가주셨어요. 짜잔! 이렇게 뚜껑부터 먼저 뽑아둔 색깔이거든요. 여기에 어울리는 종이 색깔을 미세하게 조정을 하기 위해서 감리를 왔어요. 총 4개, 톤 하나하나에 따라서 제품의 느낌의 차이가 엄청 많이 나더라고요. 화면에 보이는 게 다르고 또 실물로 나오는 게 또 달라가지고 직접 와서 조금 조금씩 조절을 하면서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미숫가루 맛, 녹차 맛, 흑임자 맛, 고구마 맛. 특히 이 고구마 맛은 김장 김치통처럼 안 되게 하려고 엄청 노력했는데 다 만들어 놓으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긴 하거든요. 녹차도 되게 고급스럽게 잘 뽑힌 것 같고 흑임자도 괜찮은 것 같고 다 마음에 듭니다.
너무 피 흘리는 자주빛 같은 느낌이라서.
아, 좀 굳은 피 같은 느낌이라는 말씀이신
<laughs> 네네네. 네. 여기서는 조금만 더 요 초록색을 넣을 수 있을까요? 아, 이게 아까 거고 이게 지금 나온 거죠?
아니요, 이게 아까 보시면 조금 더 많이 파래갖고.
아, 네네네. 이렇게 이거 컬러 괜찮아요. 사장님, 요거는 이거 이대로 해주시고요.
네, 여기도 어렵죠. 이게 제일 어려워.
카메라로 봤을 때도 괜찮아요. 네, 이걸로 할게요. 아, 다 했습니다. 드디어 컬러가 나왔어요. 원래 컬러를 진짜 몇 시간씩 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빨리 된 것 같아요. 이거 하나 할게요.
네.
오늘 제가 밥 먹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갖고 라떼랑 삼각김밥 하나 샀어요. 지금 또 이제 면접을 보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얼른 먹으려고요. 너무 배고파요. 집에 가려고 했는데 차가 너무 막히는 거예요. 지금 가나 사무실 근처에서 밥을 먹고 가나 집에 가는 시간 차이가 없을 것 같아갖고 사무실 근처에 있는 식당으로 왔습니다. 여기 약간 일식집인데 저는 매운 걸 좋아해서 기본 맵기에 매운 소스를 더 추가로 받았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국물도. 와, 여기 맛있다.
계란이랑 양배추랑 같이 싸주시면 돼요.
아, 네. 이게 뭐죠? 고기도 넣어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왜 혼자 그렇게 먹어요? 치사하게. 고기도 있어요, 고기도. 되게 독특한 맛이에요. 맛이 없다는 얘기는 아니고 이런 맛을 처음 먹어봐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맥주 먹고 싶네요. 차만 안 가져왔으면 맥주 한 모금 하는 건데. 집에 와서 또 애기 밥을 주고 있어요. 아까 차가 너무 막혀갖고 밥을 먹고 왔는데 처음 먹어보는 그런 음식들이었거든요. 되게 맛있더라고요. 인쇄소 앞에서 유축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차에 두고 간 거예요. 깜빡하고. 오니까 다 뜨거워져 있어가지고 유축해놨던 모유가 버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속상했었어요. 소중한 모유. 씻고 왔고요. 팩을 발랐어요. 약간 수분감 위주의 그런 팩입니다. 환절기 느낌은 아닌데 좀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관리를 열심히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팩을 해주려고요. 그리고 또 유축기를 꼽습니다. 약간 엄청 뻐근하거든요, 이 유선이. 그러면서 약간 찌릿한 이런 느낌들이 들어요. 이거 저번에 사놨다가 아직 못 읽었던 책인데 주말에 갑자기 이 제목에 딱 눈이 가는 거예요. 실행이 답이다라는 책이고, 퇴로를 찾아놔라 딴 생각을 할 수 없다. 이런 것들 되게 제 스타일이네요. 제가 진짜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실행이거든요. 이거는 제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해주는 칭찬 중에 하나인데 실행력이 진짜 좋다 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해주거든요. 진짜 저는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아무리 꿈만 꾸고 목표를 세우기만 해도 실행을 안 하면은 내 머릿속에 100점짜리 목표가 있어도 아무 것도 없는 그냥 빵점짜리 현실인 거잖아요. 근데 내 머릿속에 있는 게 10점밖에 못 그렸다고 하더라도 일단 실행을 하면 1.1, 2점, 3점, 4점 이렇게 다가가는 거니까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뭔가를 엄청나게 잘해내고 완벽하게 하고 그런 능력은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어쨌든 목표를 하고 생각하는 게 딱 있다라고 하면은 바로 그날, 그 다음날부터 약간 실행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잘하는 것 같아요. 뭐 하나라도 잘하는 게 있어서 다행입니다. 그래서 조금 제일 스스로가 힘들 때는 이거를 해야 된다는 걸 알고 당장 하고 싶은데 약간 시간적인 물리적인 에너지가 진짜 리얼로 모자라서 못할 때, 그럴 때 조금 답답하기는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도 최대한 시스템적으로 좀 해결해 볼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죠? 이만큼이나 유축을 했습니다. 팩도 딱 뜯어주면 피부 컨디션 너무 좋다. 스페셜 케어를 좀 집에서 해줬거든요. 홈 케어로 쫙 한 1시간 반 정도? 마무리는 이거 제로이드 soothing 크림으로 해줍니다. 병원이나 이런 데만 들어갔던 브랜드였거든요. 올영에서 나왔더라고요. 건성이신 분들께 강추합니다. 이렇게 육퇴하고 맥주 먹는 게 요즘 저의 최고의 낙이랍니다. 옛날에는 맥주를 마실 때 조금 약간 쓴 맛을 참으면서 먹었는데 이제는 콜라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큰일 났어. 지금 원래는 맨날 아기를 남편이 재우거든요. 오늘은 남편이 밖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재웠습니다. 제가 <laughs> 재우면 울까봐 걱정을 했는데 잘 자네요. 아까 일단 책을 마저 읽고 맥주 한 캔 다 먹으면 바로 자려고요. 그럼 내일 또 만나요.